시켜서 하는 억지 회개. 기억에 남아있는 피정이 몇 개 있다. 나이 30도 되지 않아서 참석했던 사막체험이라는 피정이었는데, 피정에 참석한 청년들에게 한 끼 식사도 할 수 없는 돈을 주고 피정의 집에서 나가라고 했고, 준수 원칙은 다른 친구들과 함께 다니지 말고 혼자 다녀야 하고, 저녁 식사 시간 30분 전에는 돌아와서도 안 되고 10분 전까지는 돌아올 것이었다. 점심도 길에서 해결해야 했고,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피정의 집으로 되돌아갔던 기억이 있다. 요즘은 불가능한 프로그램일 것 같기도 하지만 스마트폰 맡아두고 내보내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다. 저녁 식사는 상상을 초월하는 맛난 반찬으로 아마 그날처럼 소고기를 많이 먹은 적이 없으리라. 잔뜩 먹여놓고 저녁 묵상 시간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 영화를 보여주었다. 이어진 침묵 시간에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고 낑낑거렸던 기억이 있다. 다음날 체험 발표 시간에 나눠준 돈을 길거리 거린에게 주어버리고 온종일 배고픔과 힘든 보행을 강행했다고 발표하던 한 친구가 너무 미워서 마구 패주고 싶었던 기억도 있다. 지금은 그 친구의 소식도 모른다. 봉헌 생활을 시작했지만 도중 하차했고 연락 두절 상태이다. 옛날 이야기가 문득 떠오른 까닭은 오늘 묵상 주제가 억지 회개이었기 때문이다. 가끔 내담자들의 고통을 끝까지 듣고 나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이 사람에게 어떻게 해주면 스스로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해줄까 이다.
그래서 그때마다 나의 그런 생각을 털어내는 훈련을 하게 된다. 고통을 해결하고 싶어서 찾아오는 내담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고통을 호소하는 바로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고 여겨지고 거듭되는 상담을 하다 보면 결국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면서 문제가 풀린다. 그래서 나도 고통스러울 때마다 내가 깨닫지 못한 문제가 무엇일까 회개하는 훈련을 철저히 해왔다. 최근에는 그런 훈련이 억지 회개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과연 하느님께서 기뻐하실까 싶다. 그러나 순명의 원인도 역시 사랑이다. 가장 좋은 모델이 바로 성모 마리아다. 그분은 중요한 순간마다 먼저 깨닫고 이해되어 예 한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았지만 먼저 사랑으로 응답하고 마음에 간직하였으며 계속 마음에 새겨 서서히 온전히 깨달음에 이를 수 있었다. 사랑 그 아름다운 역동성 129쪽.